브랜든의 금융톡톡 지금 시작합니다. 캐나다에서 자녀가 있다면 대부분 교육적금인 RESP를 가입했거나 고려하고 있을 것입니다. 정부에서 제공되는 혜택인 20% matching grant, 저소득층을 위한 추가금, 그리고 주정부 grant 등 대부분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투자 수익에 대한 소득은 비과세입니다. 그러나 입시 시 자녀의 소득 규모에 따라서 소득세가 부과될 수도 있습니다. 위 조건은 동일하지만 금융기관 RESP와 보험회사 RESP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 있을까요? 계좌 오픈 시 일반적인 보험 약관처럼 계약서나 서명이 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. 쉽게 설명하자면 제약 조건 없이 본인이 원하는 투자 금액과 다양한 금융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지, 그리고 가입 후 원하는 타 금융기관으로 이전이 가능한지 여부 등 이 세 가지만 꼼꼼히 체크한다면 추후 불합리한 상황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현명한 RESP 선택만으로 자녀 학자금 준비 끝낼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브랜든의 금융톡톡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다음 이 시간에.